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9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빌렘 아인트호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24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아인트호벤은 심전도를 발명하여 현대 심장의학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빌렘 아인트호벤은 네덜란드의 생리학자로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당시 심장질환을 진단하는 방법은 매우 제한적이었고 심장의 전기적 신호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는 심장이 어떻게 전기 신호를 생성하고 이를 통해 심장 상태를 알 수 있는지에 관심을 갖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아인트호벤은 심장이 뛰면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를 감지하고 이를 기록하는 심전도 EKG를 개발했습니다. 그는 세 개의 전극을 사용해 전기 신호를 기록하는 방법을 고안했고 이를 통해 심장의 리듬과 상태를 쉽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심전도 기법은 지금도 심장 기능을 진단하는 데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심전도는 심장 질환을 진단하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심장의 불규칙한 박동이나 심근경색, 협심증 등 심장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면 초기 단계에서 심장 질환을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아인트호벤의 연구는 이후 심전도 기술이 발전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심전도 기술은 현대의 심전도 기계의 기초가 되었으며 오늘날 심전도는 모든 병원에서 심장 질환을 진단하고 모니터링하는 필수 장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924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빌렘 아인트호벤의 업적은 심장질환 진단의 혁신적인 도구를 제공했으며 오늘날에도 많은 환자들이 그의 연구 덕분에 적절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연구는 현대 심장의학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빌렘 아인트호벤의 업적은 현대의학과 심장질환 진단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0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